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늘 하나의 묵상톡에 또 들어오셔서 찬송 듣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날마다 만나 같은 하나님의 일정한 은혜 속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인데요. 제가 십오 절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내 몸이 그들의 것이 되었도다. 오늘 이 본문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해서 이 배은망덕한 영적 간음에 대해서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아이가 거지로 길가에 버려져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 아이를 데려다가 입양하고 씻기고 입히고 먹이고 사랑해 주어서 정말 잘 자라게 해줬는데, 이 자녀가 부모를 멀리하고 부모가 싫어하는 죄만 짓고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꼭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 주신 아름다움, 자기에게 주어진 이 아름다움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요. 십육 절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옷도 주시고 은과 금과 음식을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우상을 섬기고, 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심지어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한 아들, 딸들을 우상에게, 몰렉신에게 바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행하고, 또 이십이 절에 보면 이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음행죄를 짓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데, 이 모든 음행죄의 기초는 교만입니다. 교만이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은혜를 내 공로로 착각한다는 거죠. 하나님 주셨는데 이것이 자기의 것으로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언제부터 싹틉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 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 주셨고, 하나님 나에게 가정 주셨고, 하나님 나에게 직장을 주셨는데, 그러면 겸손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할 수밖에 없는데, 아, 이게 내가 이루었다, 내 것이다, 내 실력이다. 그러면 그때부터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고 바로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음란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사실 이 말씀을 쓸 때에 선포할 때 이스라엘을 책망하기보다는 그 목적이 뭐냐면 돌아오라는 초대입니다. 그 죄에서 돌아오라. 이 교만의 죄에서 돌아오는 첫 번째 첫걸음이 뭐냐면 하나님 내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번 한 주 살아갈 때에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내 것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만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 주신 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것뿐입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목사님과 리더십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아버지, 이 시간 하나엘교회와 믿음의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께서 세우신 목사님에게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바쁜 사역 가운데서도 충분한 쉼을 허락하시고 새 힘을 부어주셔서 감당하기 어려운 일, 일 앞에서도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섬기는 모든 부서장들과 목자들을 축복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이 시대를 향한 사명으로 마음을 모으게 하시어 우리 교회를 향해 기대하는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게 하시고 사랑과 충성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 하나님의 마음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